寒い。
1592년 가을, 길주성이 함락됐고 왜군 1000명이 이 성을 차지한 채 약탈한 식량으로 배를 채우고 있었습니다. 한편 그로부터 30리 떨어진 산골에는 상처 입은 한 남자가 숨어 지내고 있었는데 무당의 집 하인 노릇을 하며 몸을 추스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유생이 그를 찾아와 말했습니다.
나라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부디 일어나 주십시오.
그 남자는 조용히 일어서며 다시 불을 품은 눈빛으로 사람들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농부와 상인과 선비, 그리고 흩어졌던 관군들까지 모여들었고 처음엔 200명에 불과한 작고 초라한 군대였지만 사람들은 그를 대장으로 세웠습니다. 그리고 12월 3일 석성령 협곡에서 약탈을 마치고 돌아가던 왜군과 마주쳤습니다. 그의 군대는 계곡을 따라 매복하고 있다가 화살을 하늘 가득 쏟아부었고 왜군은 계곡 안으로 몰려 길이 끊겼습니다. 그때 해가 지면서 눈이 내리기 시작했고 영하 20도의 혹한이 모든 것을 덮어버렸습니다. 땔감은 젖어서 불이 붙지 않았고 밤새 바람만 울부짖는 가운데 왜군이 하나둘 얼어 죽기 시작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조선군이 계곡으로 들어섰을 때 600명의 왜군이 싸울 힘도 없이 얼어붙어 있었고 이 소식이 빠르게 퍼지면서 그의 이름은 함경도 전역에 알려졌습니다. 그를 따르는 사람들은 순식간에 3,000명으로 늘어났습니다. 한편 살아남은 왜군은 길주성으로 도망쳤고 그는 다시 한번 같은 방법을 썼습니다. 성을 포위한 채 땔감만 막았습니다. 성 안의 불은 점점 사라졌고 밤마다 얼어 죽는 병사가 늘어가던 중 1593년 1월 19일 밤 왜군이 마침내 탈출을 시도했습니다. 성문이 열렸지만 그들을 기다리고 있던 건 조선군의 매복이었고 봉화가 오르자 화살이 하늘을 가득 채우며 쏟아져 내렸습니다. 탈출에 나섰던 병사 대부분이 그 자리에서 쓰러졌습니다. 그런데 1월 28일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가토 기요마사가 2만 명의 대군을 이끌고 북으로 올라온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물러서지 않고 기병대를 이끌며 적의 후방을 끊임없이 공격했고 가토의 군대는 진격하지 못했습니다. 그 사이 길주성 안의 병사들은 굶주림과 추위로 절반이 얼어 죽어 이미 싸울 수 없는 상태였고 그날 밤 가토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길주성에 불을 지르고 도망친 것입니다. 새벽까지 그의 군대는 쉬지 않고 추격을 이어가 60리를 달려 후퇴하는 왜군을 끝까지 몰아냈습니다. 그렇게 1593년 2월 왜군은 함경도를 완전히 떠났고 그 후 다시는 북쪽 땅에 발을 들이지 못했습니다. 4개월이었습니다. 200명으로 시작된 군대가 2만 명의 적을 무너뜨린 것입니다. 그는 바로 정문부였고 28세의 젊은 문신이었습니다. 전쟁을 배운 적도 칼을 잡은 적도 없었지만 그는 증명했습니다. 싸움의 본질은 힘이 아니라 지략이고 그리고 겨울이라는 것을.